장동혁 대표가 이번에 이제 그 자기 어떻게 보면 홈그라운드라고 할 수가 있죠. 아, 충남에 내려가 가지고 이제 마찬가지로 또 장외 투쟁을 했는데 망했습니다.
아, 정말
사람이 워낙에 없어가지고 이게 그 망한 장외투쟁의 표본이 뭐냐면은 사진을 암만 찾아봐도 군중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장동혁 혼자 이렇게 뭐 얘기하고 있거나 뭔가 이제 몇몇 사람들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모습만 보여주고 사실상 이제 그 밑에 있는 뭐 군중들은 이제 전혀 보이지가 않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장동혁 개인의 팬덤이 있나요?
<laughs> 없죠.
저는 장동혁 보고 싶어서 찾아가는 사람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게 또 있습니다. 장동혁 팬클럽.
아, 있긴 있어요?
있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1,000명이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아, 근데 저는 그 누구가 당대표를 해도 그 정도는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 누구가 당대표를 해도, 안철수가 당대표를 해도 그거보다 많겠다.
아니 저희가 안철수도 성대모사 한번 합니까?
찍어주십시오! 제 개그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성재준이에요.
우리 그 <laughs> 네. 오늘 또 시청자 한 분이 또 앉아 계시기 때문에 네네.
아, 그러니까요. 어우, 잘생긴 시청자가 오셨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깜짝 놀랐네, 아주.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철수 의원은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게 없네요. 그 장외투쟁에 나가는 모습이 없네요.
왜냐면 지금 안철수 의원이 조용한 것 자체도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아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지금 같은 때에 안철수 의원이 제대로 된 지금 균형감 있는 중도의 그 대표주자라면, 본인이 그렇게 생각해서 대선 후보까지 나왔다면 지금 역할을 할 때입니다.
네네. 네. 어허. 음흠. 어.
지금 이렇게 숨어 있어서는 안 돼요.
아, 심지어 네.
지금 장동혁이 쥐새끼 쥐새끼 하는데 그 쥐새끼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어요. 혹시 장동혁이 안철수 의원을 상대로 그런 말을 했을 수도 있어요. 지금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하셔야 됩니다. 장동혁을.
아니 근데 좀 장동혁이 마팅이 간 게 쥐새끼 이런 말을 잘 안 쓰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잖아요. 정치 그 논평에 돼지, 쥐 이런 게 빠지면 안 되잖아요.
네네. <laughs>
저는 그러면 고소당해 2년째 조사받고, 그럼 장동혁은 쥐 해도 되고. 뭐 이런 나라가 어딨어. 이게 나라야 이게?
돼지라고 했다가 명예훼손으로 지금 아직도, 아, 돼지도 아니죠.
돼지도 아니라고요. 이렇게 했다고요.
그거 한번 했다고 아직까지도 검찰 송치가 안 된 또 역사를 쓰고 계시는데 워딩이 엄청 셉니다.
안 됐죠.
워낙에 이게 그 장애 집회가 아무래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원래 이제 그 몇 가지 패턴이 있거든요.
비가 안 온 날이잖아요. 심지어 비도 안 오고 맑은 날인데.
그렇죠. 심지어 비도 안 오고 날씨도 좋거든요. <laughs> 날씨도 좋은데.
사람이 없으니
지나가다가 한두 명도 볼만도 한데.
그렇죠. 아, 근데 충청도 분들이 또 이게 또 확실하지 않습니까?
아, 맞아. 싫으면 안 가.
싫으면 안 가거든요.
근데 심지어 충청도가 지지역구잖아요.
그렇죠. 자기 지역구인데.
<laughs> 보령인데.
워낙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거 핑계를 뭐로 대고 있냐? 민주당에 이제 그 뭔가 좀 뿌락치가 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나 봐요.
아, 불락지가.
그래서 언제부턴가 저희가 집회를 할 때마다 쥐새끼들이 구멍을 파고 들어오고 있다. 워낙에 이게 그 국민의힘 쪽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민주당 쪽에 이제 그 유튜버들 있지 않습니까?
아하.
근데 이게 그 변호사님 아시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막 99%로 가득 차 있어.
어허.
그럼 민주당 애들 한두 명 있어봤자 눈에 띄지도 않아요. 근데 워낙에 사람이 없으니 이게 그 그렇죠, 그렇죠.
쥐새끼들만 왔네, 그러니까.
쥐새끼들만.
군중은 없고 쥐들만 있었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기 눈에 저거 보니까 유튜버 다 민주당 유튜버네, 저렇게.
그렇죠.
아, 아유, 동혁아 지금 약간 이게 지금 그 있잖아요.
눈에 또 띄는 거거든요. 네네. 음.
빨갱이 그 주의 그런 거 주입시키는 거야. 이게 뭔지 아세요? 옛날에 그 뭐 우리 어릴 때 뭐 이상한 반공 교육 받을 때 막 땅굴 파고 막 공산당이 넘어왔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막 땅굴 막 구경 가고 이랬잖아요.
아하. 네네. 음흠. 어허.
땅굴 파고 쥐가 왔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언제까지 이놈의 빨갱이 이야기하고 언제까지 이놈의 간첩 이야기할래요? 대통령도요. 내가 지난번 이야기했나? 나 이야기 진짜 오픈하고 싶어.
어떤 거죠?
오늘은 오픈하고 싶다.
최초 공개입니까?
최초 공개. 나 방송 최초 공개는 이제 공개해도 돼요?
누구와 관련된?
윤석열.
여러분들 지금 우리 또
윤석열 간첩 뭐 이야기.
변호사님이 폭탄 발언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오늘 지금 2000 안 들어오신 2000분은 지금 2000분밖에 없으니까 후회하실 거예요.
네. 네네.
제 방 봐야 돼.
<laughs>
<laughs> 자, 봐봐요. 그 방산업체들 간담회 했던 이야기 했나?
네네. 방산업체.
방산업체 간담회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그 시절에 가가지고 했던 이야기.
네네. 기억이 안 나는데요?
미치고 환장하는 거예요.
네.
방산이 그 이 윤석열 정권 창출될 때부터 시작해서 반도체하고 방산 살려야 된다 해가지고 엄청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흠. 음흠.
그러니까 엄청 고생 많이 했겠죠. 그러니까 막 그 방산업체 그 대기업부터 시작해가지고 업체들 간담회도 막 두 번, 세 번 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음흠.
거기 대통령이 갔어.
음.
그래서 거기 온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 문재인보다는 좀 friendly 하긴 하더라. 그러니까 문재인은 악수 나누고 그냥 간대요.
어허.
근데 <laughs> 윤석열은 악수라도 한대.
어허.
등도 한 번씩 치고.
네네.
그리고 이제 밥 먹고 또 두 번째 또 간담회 한도 밥 먹는데 그때부터 약간 싸했대요.
어. 아, 그때부터 술을 마십니까?
아니, 술이 아니야. 술 먹으면 차라리 다 오픈된 내용이지.
네네. 네네네.
한 2년 차 된 것부터인가 그때부터 3년 차 된가 그때부터 무슨 이야기가 시작하냐면 그 회사에도 간첩 많죠?
어.
뭐 이런데요.
방산업체에 가가지고
방산업체 그 사람들 대표들 모여있는데 그 방산업체 대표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갑자기 이거 무슨 빨갱이 타령하는
그 저기 뭐야, 그 간첩 많죠, 그 회사도. 그 뭐, 우리 국정원하고 방첩단 좀 파견해드릴까?
어허. 회사에 가가지고
회사에다 파견해줄까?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회사가 너무 놀라는 거 아니에요.
그 대표가 이랬대 속으로.
네.
아니 파견을 하면 간첩이 잡아지며 안 그래도 국정원이 와가지고 매일 괴롭혀가지고 회사가 힘들어 죽겠는데 아니 회사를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방첩단을 파견해가지고 회사에 빨갱이를 색출하겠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어. 야, 그러면은 윤석열의 그 약간 인식 구조가 그때부터 이미 마팅이 가 있었던 거네요.
그러니까 경도돼 있던 거지. 그래서 여러분 그 대표가 그 계엄 터지고 막 헌재 탄핵되고 그러고 나서 제가 다시 만났거든요.
어허. 네네.
그러면서 자기는 올 게 왔구나라 생각했대요.
아.
이게 조짐이 아주 심각했대.
아하.
막 간첩 이야기하고 뭐 이상한 이야기 계속 하더래.
완전히 그냥 머릿속에는 민주당은 무조건 뭐 빨갱이다 약간 이런 인식을 갖고 있고.
아니 간첩들이 지금 온 사회에 퍼져가지고 지금 다 간첩들이 막 구른대. 그러니까 아 여러분 국정원이 대간첩 업무도 하고 있고 당연히 간첩 잡아야죠.
아하. 음흠. 음흠.
그런데 대통령이 사고가 경도되면 안 되잖아요.
음흠.
적정 수준에서 국정원의 보고를 받고 뭐 부정선거 있었다면 국정원이나 뭘 국가기관을 통해서 찾아야죠. 찾지 않고 있을 것이다. 나를 따르라. 이거는 대통령이 할 짓이 아니잖아요.
음흠.
그래서 잘못된 계엄했고 그래서 탄핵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뭐 완전히 마탱이가 간 거잖아요.
음. 맞아요.
언제까지 의혹 제기하고 그놈의 음모론 제기하고 그놈의 항공모함 온다는 이야기하고 그놈의 중국 댓글 이야기하고 중국의 선거 조작 그거 그 트럼프가 잡아낼 거다 그 소리 언제까지 할 거냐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천년만년 그 이야기하다 늙어 죽을 거냐고. 대통령도 못 찾아낸 거 그럼 누가 찾아낼 건데 그거를.
그렇죠. 아.
아 그리고 사람들이 나보고 화를 너무 많이 내지 말래.
아, 진짜요?
시끄럽대.
아. <laughs>
고막이 따가워가지고 방송을 못 듣겠다고. <laughs> 좀 조용히 좀 해달라는데. 우리 성 대표 생각은 어때요?
아, 그런 피드백은 어디서 나옵니까?
아 지금 전화로 직접 시끄러워 죽겠다.
아, 전화로? 아, 지인분들이? <laughs>
네 방송 들을 때 내가 이게 볼륨을 줄여요. 뭐 라디오 볼륨을 높여요는 들어봤어도 볼륨을 줄여요는 처음 들어봤다고.
이게 그 볼륨을 또 줄이면 제 말이 또 안 들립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목소리가 큰 이유가요.
네. 네네.
성재준이 작아서이고 제 얼굴이 시커먼 이유는 성재준이 하얘서이지 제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 어쨌든.
조렐루야는 아무 잘못 없다.
아, 모든 건 다 성지훈 탓이다.
성재준 탓이다.
<laughs>
이게 바로 민주당 논리예요. <laughs> 자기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 다 윤석열 탓이고 다 내란 탓이고.
아, 또 이렇게 또 연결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아하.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입장을 취해봐야 국민들은 우리를 좋아하지 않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정치는 싸워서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네. 그렇죠.
국민을 설득하는 게임입니다.
음흠.
정치를 처음부터 장동혁이나 김민수 최고나 이런 사람 잘못 배운 거예요.
아, 잘못 배웠다.
나경원을 보고 안 해야 되는데 <laughs> 계속 따라하고 있잖아.
음.
황교안, 나경원이 그러면 정치적으로 성공했었어야지. 이 양반들아.
그렇죠. 네.
실패했잖아. 황교안 실패했잖아.
그렇죠.
근데 그걸 보고 배웠어야지.
그렇죠. 어허.
똑같이 따라하고 있어요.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하고 있어요.
똑같이 망하는 거죠.
폭망입니다.
그럼 나정희에 의해 가지고 김정희가 되는 건가요? 김정일이 되나요?
김정일이 되는 거 아닙니까? 아유, 답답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적으로 우리 지도부가 국민들을 가스라이팅, 우리 당원들을 가스라이팅 하는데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네네. 네네. 어허.
나가자, 투쟁하자, 싸우자라고 하는데요.
네네.
정치는 싸워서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어.
설득하고 합리적으로 토론하고 남의 논리를 깨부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기는 게임이에요.
네네. 오호.
그 누가 지금 제일 잘하고 있어요?
한동훈이죠.
그러니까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바른 말을 하는 사람 찾아가야 된답니다.
그런데 한동훈만 지금 제외시키겠다고 하거든요.
그분들은 그냥 지금은 합리성이 없는 그냥 맹목적 맹신도와 같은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사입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이 올곧은 합리적인 판단을 하셔야 되고 냉정한 이성을 갖고 지금 대한민국의 이 정치를 바라봐 주십사 하는 게 제 그런 간절한 소망인 거죠.
어. 야, 이런 또 뼈 있는 또 명언을 남겨주시네요.
뼈 때리기가 <laughs> 조렐루야의 특기 아닙니까? 뼈 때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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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그게 또 그렇게 또 이어지는 거군요.
뼈를 때리니까요.
<laughs>
예.